주말 아침 송원재TV 시작합니다. 섭을 지고 불 속으로 뛰어든다. 자기가 죽을 줄도 모르고 이 위험한 곳으로 간다라고 하는 뜻이죠. 이런 얘기가 있죠. 요즘 전당대회를 하고 있는 민주당, 이 민주당을 보고 있자면 이재명에 대해서 90% 이상의 압도적인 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민주당을 보고 있자면 섭을 지고 불 속으로 뛰어드는 이런 형국이다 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여론조사, 어제 갓 발표가 된 여론조사 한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차기 대권주자 지지도 조사입니다. 한국갤럽에서 조사를 해서 발표한 것입니다. 어제 발표를 했습니다. 이재명 22%, 한동훈 19%, 3%포인트 차이입니다. 조국이나 이런 사람들도 모두 넣은 이런 결과입니다. 지난 5일 발표된 것과 비교를 하면 이재명은 1%포인트 내렸고 한동훈은 2%포인트 올랐습니다. 지난 총선 기간에 이재명과 한동훈 이 2인 대결, 양자 대결, 이 조사에서 한동훈이 이재명을 앞지른 적도 있습니다. 아마 지금 제가 이 조국까지 포함하는 여러 명을 다 포함하는 이런 차기 대권주자 여론조사가 아니고 이재명과 한동훈 이 양자 대결로 아마 조사를 하면 한동훈이 이재명을 앞섰을 것이다. 지금쯤은 앞섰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게 정당 지지율에서도 많은 차이를 보이고 있고 지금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한동훈이 압도적인 지지율로 당선이 되면서 이 한동훈에 대한 컨벤션 효과, 국민의힘에 대한, 그래서 한동훈이 양자 대결에서는 이재명을 앞질렀을 것이다. 이런 짐작을 할 수 있게 합니다. NBS 여론조사 결과 정당 지지율 조사는 제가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국민의힘은 36%, 민주당은 25%, 조국혁신당은 9%입니다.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을 합해도 국민의힘을 따라잡지를 못합니다. 국민의힘과 민주당은 11%포인트 차이입니다. 2주 전과 비교해서 국민의힘은 6%포인트 올랐고 민주당은 2%포인트 내렸고 조국혁신당도 3%포인트 내렸습니다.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민주당은 20% 초반대로 지금 이 지지율이 갇히고 있고 국민의힘은 계속 상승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국민의힘과 한동훈 대표의 지지율이 치솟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도 민주당은 전당대회를 하고 있는데 이재명과 개딸 잔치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민주당의 전당대회가 이제 영남권으로 옮겨져 와 있는데 영남권은 김두관의 정치적 무대이기도 합니다. 김두관이 계속해서 이런 이야기를 하죠. 지금 민주당이 너무 이재명에게 올인하고 있다.
민주당이 개딸들 강성 지지층을 중심으로 해서 너무 이재명당으로 되고 있다, 이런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걸 뭐 집단 쓰레기다라고 비난을 했다가 또 취소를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김두관이 이런 정도의 공격으로는 안 되고 이재명으로, 민주당이 이재명 일당이 되면, 일당 독재 체제가 되면 완전히 적어도 오는 10월 큰 충격을 받게 되고 민주당이 이재명과 함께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구체적인 근거를 제시를 해야 합니다. 이재명에 대해서 새로운 혐의라든지 근거를 제시를 해야 이 김두관의 주장이 좀 무게감을 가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재명은 전당대회를 통해서 거의 뭐 자기가 추대되다시피 이 개딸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마지막 발악입니다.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지지율과 민주당의 지지율도 떨어지고 있다. 이게 왜 이러느냐라는 겁니다. 최근에 지금 국회를 중심으로 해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입니다. 방송통신위원장 후보입니다. 이진숙. 이 위원장에 대해서 사흘에 걸쳐서 인사청문회를 했습니다. 민주당이 이진숙 후보에 대해서 계속 이렇게 공격을 하고 또 이진숙을 임명하면 바로 탄핵을 할 겁니다. 지금 방통위원장 직무대행을 하고 있는 이상인 이 방통위 직무대행에 대해서도 탄핵안을 내겠다라고 해서 어제 이상인 직무대행이 대통령에게 사의를 표명을 했고 윤 대통령이 곧바로 재가를 했습니다. 지금 방통위가 완전히 올스톱입니다. 방통위가 이 위원이 0명이 된 겁니다. 한 명도 없어진 겁니다. 이진숙을 지금 방통위원장으로 대통령이 임명을 하면 뭐 당연히 국회 민주당에서는 이거 반대를 할 겁니다. 인사청문회를 통해서 자기들이 채택을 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도 대통령은 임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또 곧바로 탄핵하겠다라고 합니다. 방송통신위원회는 이 방송 업무도 있지만 통신 업무가 있습니다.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통신 업무가 더 중요합니다. 방송 업무가 중요한 것처럼 보이는 것은 정치적인 이유, MBC라든지 이렇게 편향된 이 좌파 방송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러니까 방송통신위원회가 굉장히 방송 업무가 중요한 것처럼 부각이 되는데 사실은 통신 업무는 우리나라 미래의 먹거리를 결정할 문제들입니다. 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휴대폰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민주당이 방통위, 이 방통위원장도 또 새로 뽑으면, 새로 임명을 하면 탄핵하고 위원장 직무대행도 탄핵하고 완전히 이 방통위 업무를 올스톱 시키고 있습니다. 이게 민주당에게 도움이 되느냐?
실제로 MBC를 보호하기 위해서인데 사실은 국민의 지금 대다수가 MBC는 보지 않습니다. MBC는 이미 좌파 방송, 가짜 방송으로 낙인이 찍혀 있습니다. MBC를 이렇게 보호하려고 민주당이 국회 권력을 동원해서 이런 난동을 부리는데 이게 민주당의 패착이라고 하는 것이죠. 국민의힘이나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 탄핵을 하면 일단 사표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MBC를 비롯해서 이런 방송을 정상화시키는 것이 좀 늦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급할 게 없습니다. 이런 난동을 부리는 것을 보고 국민들이 외면을 하는 것입니다. 민주당은, 이재명은 국정에 대해서 책임감이 전혀 없구나. 실제로 이 방통위를 무력화시키면서 민주당이 얻을 수 있는 것이라고는 MBC를 지킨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런 이익은 정말 조그만한 것인데 큰 국민들의 외면이라고 하는 이 큰 것을 잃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입니다. 이재명은 오는 10월 위증교사 1심 판결이 나옵니다. 선거법 위반 1심 판결이 나옵니다. 이재명은 법정 구속될 가능성도 높고 선거법 위반에서 100만 원 이상의 적어도 500만 원, 800만 원 이상의 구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선고가 아마 500만 원 이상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명 민주당 다 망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대북 송금 혐의입니다. 이화영의 1심 판결에서 이재명의 혐의가 모두 드러나 있습니다. 신진우 부장판사가 속속들이 밝혀놓았습니다. 이재명의 대북 송금 이제 첫 재판이 다음 달 27일 열립니다. 이재명에 대해서는 이것 이외에도 이재명 부부의 이 법인카드 비리 기소가 남아 있습니다. 소환 기소, 이 소환부터 해야 합니다. 또 정자동 2천억 그 호텔 특혜, 이 부분도 이재명을 소환한 다음에 기소를 해야 합니다. 이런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 대장동 재판 마찬가지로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사법 리스크로 이재명이 망하는데 그게 볼모로 잡힌 민주당이 전체가 지금 망하는 길로 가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고요. 어제 수원고법에서 열린 이 이화영의 대북송금 항소심 첫 재판에서 검찰이 녹취록을 공개를 했습니다. 이화영이 1심 판결이 나고 난 다음에 자기 부인과 민주당 의원들, 이 면회를 온 의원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모두에게 이재명 대표를 한번 만나달라. 이재명 대표 만나면 안부도 좀 전해주면서 자신이 이렇게 대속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매달려 죽음으로써 대신 속죄했다. 자기가 이렇게 대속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재명에게 알려달라고 했습니다.
이재명을 협박하고 있는 것이죠. 이화영은 지금 이재명을 대신해서 자기가 감옥에 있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재명더러 자기를 어떤 형태로든지 자기에게 보상해 주든지 자기 혐의를 덜어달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모두 불겠다라는 것이죠. 자, 이재명 이 대북송금 관련해서 이화영이 9년 6개월의 1심 판결에서 징역형을 받았습니다. 9년 6개월의 중형을 받았는데 여기에는 제3자 뇌물은 없습니다. 800만 달러 대북 송금, 가장 주요한 혐의는 제3자 뇌물입니다. 이 혐의는 없습니다. 앞으로 이화영이 이재명의 재판에 따라서 이 제3자 뇌물까지, 이 혐의까지를 덮어쓰게 되면 징역형이 20년, 30년으로 늘어날 겁니다. 지금 이화영이 하는 이야기는 이 이야기입니다. 자기는 이재명의 지시에 따라서 그냥 시키는 대로 대북 송금을 했을 뿐이다. 그 과정에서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으로부터 약간의, 자기는 아마 약간일 겁니다. 약간의 편의나 뇌물을 받았을 뿐이다. 자기가 모두 다 분다면 이재명은 무기징역이다. 이 제3자 뇌물, 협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를 어떻게 좀 해달라. 이재명은 다른 사람을 몰라도 이화영이라든지 김용, 정진상, 김만배 등은 챙겨야 합니다. 그 사람들에 대해서 그 사람들이 불게 되면 이재명은 무너집니다. 그 사람들에게 야당 대표로서 이재명이 챙겨주겠다, 끝까지 가겠다 라는 메시지를 계속 줘야 합니다. 그런데 그 중간에 신진우 부장판사가 있는 겁니다. 신진우 부장판사는 이재명이 야당 대표다. 수많은 변호사를 동원해서 민주당 의원들을 동원해서 압박을 해도 신진우 부장판사에게는 통하지 않는 겁니다. 이화영이 이렇게 이재명에 대해서 협박을 해도 이재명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입장에 있다. 이화영이 이재명 재판이 본격화되면 이화영이 모든 것을 털어놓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이런 위기감에 민주당의 지지율이 떨어지고 이재명의 지지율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 어제는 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청원, 청문회, 2차 청문회가 열렸습니다. 김건희 여사나 김건희 여사의 어머니는 핵심 증인으로 채택이 됐는데 당연히 불참했습니다. 수사 중인 사건은 청문회를 열어서는 안 됩니다. 또 국회 청원을 가지고 청문회를 여는 일도 처음입니다. 국회 청원으로 청문회를 열 것 같았으면 문재인 정권 때 문재인에 대해서도 열었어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청원보다 문재인의 탄핵 청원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그래도 그건 여는 것이 아니다라고 해서 국민의힘에서는 열지 않았는데 지금 민주당은 법사위의 정청래가 이걸 여론전을 위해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부부에 대해서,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모욕감을 주겠다. 그래서 지금 청문회를 열고 있는데 청문회가 코미디가 됐습니다. 그 소위 김건희 여사에게 가방을 줬다, 몰래 촬영을 했다라고 하는 이 최재영 목사, 이 최재영이 횡설수설을 하고 최재영이 뭐 북한을 다녀온 부분, 친북 인사 이런 것들이 드러나면서 청문회장이 코미디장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이걸 본 국민들은 역시 이재명과 민주당에 대해서 더 외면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게 지금 이재명의 고민입니다. 민주당의 고민입니다. 이렇게 가서는 안 되는데 마지막 뭐 다른 길이 없는 겁니다. 10월을 기점으로 해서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는, 이재명은 완전히 법적으로 무너지게 될 텐데, 그러기 위해서 이재명은 더 야당 대표직에 이렇게 목을 매게 되는 것이고, 민주당은 이런 이재명과 거리를 둬야 하는데 개딸을 중심으로 해서 거기에 볼모로 끌려가는 이런 형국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10월까지, 적어도 10월까지 국민의힘이 한동훈 대표를 중심으로 해서 똘똘 뭉친다면 10월까지 압도적인 지지율 차이, 국민의힘과 민주당의 지지율 차이, 한동훈과 차기 대권 후보로서 이재명과 이 지지율 차이, 압도적인 차이를 벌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점입니다. 따라서 윤석열 정부는 안정을 찾게 될 것이다. 윤석열 정부 성공의 지름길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걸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주말 아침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